드리겠습니다. 뒤에 계시면 안 보입니다. 앞으로 유세차 건너편으로 자리를 좀 옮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수원병 방문규 후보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랑하고 존경하는 권선 구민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수원병의 방문규입니다. 지난 10여 년 이상 이 권선구 홀로 지켜온 후보 누굽니까? 네, 우리 박재순 후보, 이번 4월 10일 22대 국회의원 선거 권선구에서 반드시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수원 민주당 8년 독주, 8년간의 독주, 이제 종지부를 끊어야 될 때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박재순과 저 방문규가 수원의 새로운 깃발을 꽂겠습니다, 여러분. 4월 10일 여러분의 고귀한 한 표 반드시 국민의힘 박재순과 방문규를 위해 선택해 주십시오, 여러분.
수원, 새로운 수원 만들겠습니다. 정치만 하는 수원 아니고 일하는 수원. 네, 일하는 국회 박재순과 저 박문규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어두울 때는 불을 켜야겠죠? 이따가 한동훈 비대위원장 오시면 핸드폰 플래시 아시죠? 그때 핸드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세차 앞으로 좀 건너편을 가주세요. 그리고 플래시 밝혀주시고요. 자, 이 자리에 또 김기정 수원특례시 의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박재선 후보님을 위해서 이 늦게까지 식사도 못하시고 이렇게 나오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있어서 우리 박재선 후보가 당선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우리 비대위원장 또 한동훈 우리 비대위원장님 오신다니까 더더구나 더 힘이 나고 또 우리 후보님께 힘이 실릴 것 같습니다. 특히 8달에 박문규 후보님 오셨는데 박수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자, 고맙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자리가 우리 박재선 후보 당선되는 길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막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께서 오셨습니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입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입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에게 다시 한번 우리 권선영통구의 시민의 가슴으로서 뜨겁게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동훈!
한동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녁 시간인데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볼 때면 항상 좀 두려운 마음과 책임감을 같이 느낍니다. 정말 잘해야 되겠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여러분, 제가 먼저 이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위험합니다.
법을 지키면서 사는 선량한 시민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법을 지키면서 살죠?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선량한 시민들이 범죄자들 앞에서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깁니다. 이깁니다. 저를 믿고 힘을 내주십시오. 여러분, 먼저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우리 국민의힘에 온 지 아직 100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 국민의힘에 대해서 부족하다고 여기시는 게 많이 있다는 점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불어민주당과 다른 그 더불어민주당 계열의 세력과 저희가 분명히 다른 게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이 지적해 주시면 그때그때 반응하고 반성하고 바꿀 자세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제가 90일 동안 여러분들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거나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그때그때 눈치 안 보고 소신껏 바꾸려고 반성하려고 노력한 것 보셨습니까? 황상무 수석 문제라든가 이종섭 대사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에 정부도 할 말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불편하시다고 하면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저는 무조건 여러분의 입장에 맞췄습니다. 여러분의 입장에 맞춰서 우리 당의 입장을 유연하게 바꿨습니다. 그게 국민의힘의 정치, 제가 이끄는 여당의 정치가 될 겁니다.
앞으로도 정부나 여당에 대해서 시민들께서 부족하다고 여기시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에게 얘기해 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해결하겠습니다. 그러니 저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범죄자들이 우리 같은 선량한 시민들을 지배하게 놔둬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저와 함께 오늘부터 밖으로 나가주십시오. 밖으로 나가서 우리의 진심을 한 분씩에게만 전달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치개혁을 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폐지할 거고, 출판 기념회를 빙자한 정치자금 수수도 폐지할 거고, 비례대표가 조국처럼 감옥 갈 때 승계하는 것도 폐지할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국회의원들이 받아가는 급여를 모든 국민의 중간에 맞출 겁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3분의 1 가까이 줄어드는데요. 저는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정치개혁을 말한 사람이 제가 처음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런 정치개혁을 실천한 처음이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성하고 반응할 줄 아는 정치 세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랑받고 싶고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지적하는 것, 여러분이 막말한다고 지적하는 사람들 바꿉니까? 그러고 있습니까? 아니죠. 니들이 그래봤자 어쩔 건데 라는 식으로 국민의 입장을 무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오래된 부적절한 발언들에 대해서 우리 후보들에서 후배들에 대해서 국민들이 걱정하시는 것을 보고 뼈를 깎는 심정으로 결정을 바꿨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무조건 맞추려 노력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욕도 많이 먹었습니다만 저는 오로지 여러분의 눈치만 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저희와 반성할 줄 아는, 변화하려는 저희와 그래봤자 니까짓 것들 어떨 건데 라고 국민 무시하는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과의 차이를 잘 봐주십시오. 그건 정치에 있어서 본질적인 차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나오지는 않으셨지만 이수정 후보의 상대로 김준혁이란 분이 계시던데요. 그분 말한 거 보십시오. 그분 말한 거 보십시오. 제가 차마 입으로 옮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분은 우리 과거 저희의 후보였던 장예찬 후보 같은 경우에는 십몇 년 전에 어릴 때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본인의 역사학자로서의 공적 출연에서 얼마 전에 그런 말도 안 되는 여성 비하 발언을 쏟아낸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는 이분을 바꿀 생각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이 지적하시면 뼈 아프더라도 바꿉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왜인지 아십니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재명 대표가 과거에 했던 여성 혐오적인 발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표와 지금 김준혁 후보는 서로 통하는 사람인 겁니다. 그 후보는 이재명 대표를 정조대왕으로 비유하면서 아첨했던 사람입니다. 민주당 정치인들은 오직 이재명 대표의 눈치만 보면 되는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정치 치워버립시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2조 심판, 범죄자 심판하겠다고 여러분들 말하고 있는데 그게 네거티브입니까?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정치개혁, 그리고 정치개혁과 여러분의 삶을 좋게 만드는 민생개혁을 하기 위해서는 범죄자들을 정치판에서 치워버려야 하는 겁니다. 그거 없이 민생개혁, 정치개혁 안 됩니다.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치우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범죄자들을 치워버리겠다는 겁니다. 원래 범죄자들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추운 날씨에 주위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잘 모르는 분들이지만 얼굴 한번 보세요.
그렇게 범죄 혐의 주렁주렁 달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그런데 왜 그런 범죄 혐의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사람들이 우리같이 법 지키고 사는 선량한 사람들의 머리 위에서 우리를 지배하려는 겁니까? 그걸 허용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범죄자들의 전성시대가 될 겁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겨야 할 이유가 너무 절실합니다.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 같은 사람들이 200석 얘기하지 않습니까? 200석 가지고 뭘 할 것 같습니까? 그냥 대통령을 끌어내리는 것 그거 할 것 같습니까? 그거에 그치지 않아요. 대한민국 헌법을 바꿀 겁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자유민주주의 기본 체제를 기본으로 정하고 있어요. 문재인 정부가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려고 시도했던 거 알고 계시죠? 이번 선거에서 이기면 그거 실천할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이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거 허락하실 거예요? 우리의 번영의 토대, 우리의 발전의 토대인 자유민주주의 포기할 겁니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할 일을 해야 합니다. 모두 저와 함께 나갑시다. 나가서 한 분씩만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유를, 우리의 진심을 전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이 지적하고 여러분이 싫어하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반성하고 바꿀 자세가 되어 있다는 점을 알려주십시오. 저희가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원 지금 만족하세요? 지금의 수원이 만족하십니까? 수원에 방문규나 박재순, 그리고 오늘 같이 온 우리의 스타 같은 사람이 수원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수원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수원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수원의 위치, 그리고 수원에 모이는 여러 가지 기업들 생각해 보세요. 수원은 정치만 잘하면 정말로 지금보다 좋아질 수 있는 곳입니다. 그걸 해낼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방문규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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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방문규! 여러분, 박재순입니다.
여러분, 이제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의기소침해하지 마십시오. 이제부터 우리가 뛰어나갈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범죄자들 앞에서 의기소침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우리가 이깁니다. 여러분, 우리 수원을 반도체 도시로 다시 태어나게 합시다. 우리 수원을 세계가 놀랄 만한 반도체 산업의 메카로 다시 태어나게 합시다. 그걸 할 수 있는 정당이 누굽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집중적인 반도체 지원을 투자를 622조를 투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반기업 정서로 정치하는 더불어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하게 되면 그걸 그냥 두고 볼 것 같습니까? 그럴 것 같습니까? 그 사람들이 수원의 발전을 신경 쓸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저희가 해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면면을 보십시오. 여러분, 반도체 스타 고동진이 국민의힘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이걸 방해할 겁니다. 여러분, 그동안 2년간 더불어민주당이 우리의 앞길을 방해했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우리의 앞길을 방해했지만 그동안 우리 정부는 문재인 정부가 완전히 망쳐놓은 한미관계를 정상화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건폭 문화를 완전히 뚝심 있게 없앴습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을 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할 일을 하게 해주셔야 수원이 발전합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합니다. 여러분, 힘내주십시오. 그리고 이번 선거부터 우리가 수개표를 병행하겠습니다. 수개표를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를 믿고 무조건 투표장으로 가십시오. 사전투표권, 본투표권 무조건 투표하십시오. 그래야 이깁니다.
투표장에 가셔서 오직 국민만 보고 찍으십시오. 그러면 수원의 방문규가, 수원의 박재순이 여러분을 위해 공복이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선거에서 정치개혁하고 민생개혁하고 2조 심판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한동훈! 한동훈! 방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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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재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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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두 사람이 국회로 가면 수원을 멋지게 바꿀 겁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여러분, 이기고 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재순을 지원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고동진 후보, 한동훈 대표님에게, 또 박문규 후보에게 힘찬 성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대표님
새로운 세상의 발전을 위해 너나 나나 국민의힘 모두가 꿈꾸는 희망찬 미래.
감사합니다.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힘뿐이야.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보다 나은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힘 손잡아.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곁에는 항상 국민의힘뿐이야. 거친 세상에 부딪혀 다 이겨내리라. 절대 포기는 없어. 국민의 행복을 위해 어떤 시련이 와도 다 모두 이겨낼 거야. 보다 나은 미래 우리 함께 만들어가. 다시 하나 되어가자. 국민의힘 손잡아. 다시 국민의힘 우리 함께 승리하자. 새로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나가자. 지금 국민의힘 가슴 속에 큰 꿈을 향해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 우리 함께 달려가. 국민의힘 손잡아.